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농협목우촌에서 물류 관리를 하고 있는 오승호 대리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비가 많이 오는데요. 오늘 저희 좀 물류 창고도 한번 보여드리고 물류에 대해서 제가 약소하게나마 많이 소개해 드릴게요. 그래서 좀 재밌게 봐주시고요. 이따가 또 뵐게요. 네, 저는 이제 출근 시간은 오전 8시부터 오후 17시까지 그렇게 하고 있고요. 하루가 너무 짧은 것 같아요. 자, 여기가 제가 근무하는 농협목우촌 본사 3층 영업관리부 보실까요? 오늘은 저희가 목공수 관련하여서 업무 협의가 있는 관계로 회의 자료를 좀 검토하고 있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협력사인 농협물류와 함께 이렇게 지금 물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회의실에서 지금 뭐 회의 잠깐 하는 게 있어가지고 미리 나왔는데요. 일단 지금 시간이 좀 있는 관계로 제가 일상 업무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까 해요. 일단 보시면 제가 하루마다 이렇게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아침마다 와가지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일일 업무 체크리스트를 이렇게 작성을 하고 있어요. 저희가 이제 사무직이면서도 동시에 현장을 또 지원하고 가끔은 현장에서 이제 업무도 보고 이제 다양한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원래 크게는 제가 하는 역할의 목표는 어떻게 하면 물류비를 최소화하면서 어떻게 많이 내보낼 수 있는가, 이제 이거에 포커스 맞춰가지고 제가 업무를 하고 있어요. 주로 이제 하는 거는 이제 물류비 정산, 이제 내가 이제 좀 더 절약할 수 있는 게 무엇인지 이제 이런 거를 보고 제가 이제 이런 걸 파악해가지고 물류비를 좀 최소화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모색하는 게 제 주요 업무고요. 두 번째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물건이 잘 가게 하는 거. 여러분도 택배를 이제 보내시기도 하고 이제 막 퀵을 보내시기도 하잖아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제품들을 어떻게 하면 잘 보낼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더 싱싱한 상태, 싱싱한 게 맞는지 모르겠네요. 싱싱한 상태로 해서 보낼 수 있게 이제 그렇게 하는 게 제 주요 업무입니다. 예, 지금 음성 물류센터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제 닭 쪽이죠. 이제 닭을 이제 주로 이제 도계하고 생산하고 제품 만드는 곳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14년 1월에 이 회사 다녔고요. 벌써 이제 8년 차네요. 시간이 참 빠른 것 같습니다. <laughs> 쉽게 얘기해서 여자친구랑 그래도 분기에 한 번은 랍스타를 먹을 수 있는 연봉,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완전히 뭐 많은 것도 아니고 적은 것도 아니고 제가 삶을 누릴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조금 이제 가치 투자, 뭐 주식이라든지 뭐 코인은 좀 안 했으면 좋겠지만 코인도 이제 할 수 있는 그 정도 여윳돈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1시간 남았어요. 아유, 엄마 생각에 잠이 오겠어요. 아주 신나가 죽겠어요. <laughs> 음성공장 가기 전에 식사하러 왔어요. 차가 많이 밀리네요, 진짜. 어떻게 좀 재밌게 보고 계실런지 모르겠어요. 말주변도 없고 숫기가 없는 사람. 오늘의 메뉴는 우리 음성 금항에 있는 샤브샤브 집에 갈 거예요. 예, 지금 우리 농협목우촌 음성 코로나19와 소독에 대해 소독 방역 철저히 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에게 자랑 한번 했어요. 자, 그러면 제 물류센터 이제 가가지고 회의 때 다시 뵐게요. 바로 우리 음성 물류센터 저희 창고예요. 지금 저희 음성 물류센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날그날 생산한 닭을 이렇게 제품화 해가지고 이렇게 저희가 지금 냉장 창고고, 여기도 냉장 창고고, 이쪽에 앞에 보이시는 게 냉동 창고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일단은 보관했다가 저희가 오후 5시부터 이렇게 보관했다가 바로바로 거래처로 출고하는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이번에 저희가 새로 만든 8번 창고예요. 이번에 여기 저희가 이렇게 자동 rack으로 지금 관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좀 이번에 또 위생도 좀 철저히 하고자 바닥 공사도 다 완료를 했었고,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저희가 곡성시다 보니까 지금 물건들이 만들어지는 족족 이게 출고가 돼요. 그렇게 돼가지고 많이 없죠. 그만큼 고객님들이 저희 목우촌 제품을 많이 사랑해 주신다는 걸로 보면 될 것 같네요.
큰 글씨로 보세요. 글씨 보세요.
네, 마지막으로 뭐 저는 할 얘기는 다 끝난 것 같고요. 이것으로 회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예. 예, 지금 회의가 다 끝났고요. 회의는 제 뜻대로 아주 잘 된 것 같습니다. 박수치고 오랜만에 끝났고요. 자, 이제 그립고 그리웠던 저희 본사로 귀가하도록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오늘 하루 풀로 있었네. 그래도 해방됐던 하루. 예, 지금 무사히 본사에 왔습니다. 어떻게 좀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오늘 회의도 좀 이제 물류센터 운영 잘할 수 있게 이렇게 얘기 다 했고요. 우리 고객님들한테 맛있는 삼계탕 잘 드릴 수 있게 최선 다하는 직원이 되겠습니다. 또 기회가 되면 뵀으면 좋겠고요. 목우촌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